지금 강남 아파트나 수도권 핵심지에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요즘 밤에 잠은 제대로 오십니까? 아니면 폭락하는 집값을 보며 이제라도 내 집 마련을 해야 하나 고민 중인 무주택자이신가요? 지금 수도권 부동산 시장에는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십칠만 채라는 거대한 매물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수십억 원을 호가하던 강남 아파트가 한 달 만에 칠억 원, 팔억 원씩 가격표를 낮춰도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정부는 왜 갑자기 다주택자들에게 지금 당장 집을 팔고 도망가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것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평생 피땀 흘려 모은 전 재산을 한순간의 판단착오로 허공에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벌어지는 이 기괴하고 공포스러운 일들의 진짜 내막과 앞으로 닥쳐올 충격적인 미래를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을 강타하고 있는 뉴스들은 그야말로 전쟁터를 방불케 할 정도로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소식은 바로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 때 발목을 잡던 실거주 의무를 최대 이 년까지 미뤄주겠다는 정부의 발표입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집주인들 목에 걸려있던 가시를 빼준 셈입니다. 그동안은 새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집을 샀을 때 집주인이 직접 들어가 살지 않으면 법을 위반하는 것이 되어 세입자가 있는 집을 팔기가 무척 까다로웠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직접 안 살아도 되니까 제발 시장에 집 좀 내놔라라고 퇴로를 열어준 것입니다. 이는 정부가 집주인들에게 지금이 아니면 탈출할 기회는 없다라는 최후 통첩을 보낸 것과 다름없습니다. 원래 강남 삼 구와 용산 같은 핵심 지역은 이 유예 기간을 아주 짧게 주려 했으나 매물이 확실하게 쏟아져 나오게 하기 위해 기간을 더 늘려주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정책 변화는 단순히 기간을 며칠 늘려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강남과 용산을 제외한 다른 지역들은 육 개월의 처분 기간을 부여받지만 핵심은 이 기간 안에 승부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짜로 따져보면 강남권은 오월부터 구월까지, 과천이나 분당 같은 경기도 주요 지역은 십일월까지가 매물을 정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세입자가 들어있는 집, 즉 전세를 끼고 있는 갭투자 매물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그동안 집주인들은 세입자를 억지로 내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들어가 살 수도 없어 발만 동동 구르던 상황이었습니다. 요즘처럼 전세 세입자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이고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려면 수천만 원의 이사비를 쥐어줘야 하는 상황에서 정부는 임대차 계약 기간 동안은 직접 살지 않아도 실거주한 것으로 쳐주겠다며 파격적인 제안을 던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아니, 규제를 이렇게 풀어줬는데 왜 사람들은 공포에 떨고 있는 걸까? 그 이유는 정부가 무한정 기다려주는 자비로운 태도를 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최대 이 년이라는 시간은 집주인들에게 주어진 마지막 모래시계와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계약 갱신 청구권이라고 부르는 세입자가 이 년 더 살겠다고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이번 유예 조치에서는 철저히 배제됩니다. 정책 당국자들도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집주인이 내가 들어가 살겠다고 선언하면 세입자의 계약 연장 요구를 법적으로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이 년만 시간을 벌어줘도 집을 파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논리입니다. 즉, 정부는 예외 규정을 아주 촘촘하게 설계해서 집주인들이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매물을 거두어들이는 구멍을 원천 봉쇄해버린 것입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이번 정책이 적용되는 기준일이 매우 엄격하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새로 계약하는 전세 물량에 대해서는 이런 혜택을 국물도 주지 않겠다는 것이 정부의 확고한 방침입니다. 시행령이 개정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이미 계약이 체결된 경우에만 한정해서 적용하겠다는 것은 집주인들이 새로운 전세 계약을 맺으며 시간을 끄는 꼼수를 부리지 못하게 하겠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정부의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신축 아파트를 짓는 데는 몇 년이 걸리니 다 주택자들이 꽉 쥐고 있던 매물을 강제로 뱉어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팔 수 있게 해줄게라고 꼬시고 다른 한쪽에서는 안 팔면 나중에 더 큰 불이익을 당할 것이라고 압박하는 이 기막힌 양동작전에 집주인들이 비명을 지르며 탈출을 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정부가 의도한 대로 시장에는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새로 지어서 공급을 늘리는 것은 당장 불붙은 시장을 끄기에는 너무나 느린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미 지어져 있는 아파트들을 시장으로 끌어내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서 서울의 등록임대 아파트들이 매물로 나오면 집값 안정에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등록임대 아파트란 개인이 아파트를 사서 나라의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세금 혜택을 받던 집들인데 과거 정부가 장려했던 이 제도를 이제는 혜택을 없애거나 축소하는 방식으로 압박하여 매물화하려는 것입니다. 서울에만 이런 아파트가 사만 이천 채가 넘습니다. 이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린다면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실제로 정부의 메시지가 나온 직후부터 시장은 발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일 몰아치는 규제 완화라는 당근과 동시에 진행되는 세금 압박이라는 채찍 때문에 집주인들의 버티기 심리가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통계치를 보면 이 현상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단 한 달 사이에 서울 주요 지역의 매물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송파구는 매물이 이십육 퍼센트 넘게 늘어났고 서초구와 강남구도 각각 이십 퍼센트 가까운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집값의 바로미터라고 불리는 한강변 주요 단지들에서 매물이 쏟아져 나오며 매물 증가 상위권을 휩쓸고 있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집값이 오르기를 기대하며 버티는 것이 불가능해졌다는 것을 시장 참여자들이 본능적으로 깨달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매물은 산더미처럼 쌓여가는데 정작 사려는 사람은 씨가 말랐다는 점입니다. 강남구의 경우 이월 들어 열흘 동안 신고된 거래가 단 다섯 건에 불과합니다. 강남구 전체 아파트가 구만 채에 육박하는데 열흘 동안 고작 다섯 명이 집을 샀다는 것은 시장이 숨을 쉬는 게 아니라 이미 심정지 상태에 빠졌다는 뜻입니다. 이 추세라면 한 달 거래량이 삼십 건도 안 될 수 있는데 과거 시장이 활발할 때 팔백 건 넘게 거래되던 시절과 비교하면 그야말로 괴멸적인 수준입니다. 서초구 역시 사정은 비슷해서 열흘간 단 네 건의 거래만 포착되었습니다. 하루 건너 한 건도 거래되지 않는 이 참담한 현실이 대한민국 부동산의 심장부인 강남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송파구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한때 한 달에 구백 건 넘게 거래가 터지며 활황을 누리던 곳인데 이월 초반 열흘 동안 딱 열 건의 거래만 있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들 사이에서는 하루에 한 건이라도 거래가 되면 로또 맞은 것이나 다름없다는 자조 섞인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용산 역시 한 달 거래량이 오십 건 밑으로 떨어지더니 이제는 열흘 동안 세 건밖에 거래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나 투기과열지구 같은 무거운 규제들로 겹겹이 묶여있던 곳이라 정책 변화에 덜 민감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번 대책에 가장 큰 직격탄을 맞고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란 집을 살 때 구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반드시 직접 들어가 살아야만 하는 지역을 말하는데, 이런 강력한 규제가 여전한 상황에서 매물만 늘어나니 가격이 버틸 재간이 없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호가를 수십억 원씩 낮춘 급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호가란 집주인이 팔고 싶어하는 희망 가격을 말하는데 이 가격이 실제 거래가보다 터무니없이 낮아지고 있는 것이죠. 재건축의 상징인 압구정 현대아파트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팔십억 원을 넘게 부르던 매물이 한 달 만에 칠억 원을 낮췄는데도 문에 전화 한 통이 없다고 합니다. 더 심한 사례도 있습니다. 작년 말 백이십억 원대에 거래되었던 펜트하우스급 매물은 현재 구십억 원대까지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무려 삼십억 원이 넘는 돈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파격적인 바겐세일에도 불구하고 매수자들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집주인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수억 수십억을 깎아주고 있지만 사려는 사람들의 눈높이는 지하 삼 층, 지하 사 층으로 더 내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지금의 하락세가 끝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된 서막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사십억, 오십억까지 더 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청담동의 한 고급 단지에서는 최고가 대비 오십억 원을 낮춘 매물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매수자들은 급할 게 전혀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유리한 고지에 서는 것은 본인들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령 사고 싶은 마음이 조금 생기더라도 현실적인 장벽이 철옹성처럼 가로막고 있습니다. 바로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입니다. 현재 강남 삼 구와 용산 같은 규제 지역에서 이십오억 원이 넘는 아파트를 살 때는 대출이 딱 이억 원까지만 나옵니다. 구십억 원짜리 집을 사려고 해도 내 손에 현금 팔십팔억 원이 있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예전처럼 사업자 대출을 끌어다 쓰거나 부모님 찬스를 써서 편법으로 돈을 마련하는 길도 이제는 완전히 막혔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감독원이라는 전무후무한 감시기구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조직은 영장 없이도 여러분의 통장 계좌를 낱낱이 들여다볼 수 있는 부동산계의 저승사자와 같은 존재입니다. 돈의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조금이라도 냄새가 나면 바로 세무조사라는 칼을 휘두릅니다. 이제는 정말 깨끗한 내 돈이 수십억 있지 않고서는 강남 아파트를 사는 것이 불가능해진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비단 강남 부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울 외곽 지역인 노원구와 도봉구, 이른바 노도강 지역에서도 매물 적체 현상이 심화되며 서민들의 자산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양도세 중과 유예는 더 이상 없으며 무조건 부활시키겠다고 선언한 이후로 이들 지역의 매물은 단기간에 급증했습니다. 양도세 중과란 집을 팔아 생긴 이익에 대해 세금을 징벌적으로 더 많이 매기는 것인데, 이 세금 폭탄을 피하려면 하루라도 빨리 팔아야 한다는 공포감이 집주인들을 덮친 것입니다. 노원구와 도봉구의 매물 건수는 역대급 수치를 기록하며 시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거래 가격 또한 충격적입니다. 도봉구 창동의 한 주공 아파트는 전용 십오 평형이 최근 삼억 원 초반대에 거래되었습니다. 불과 오 년 전 최고가가 육억 원에 육박했던 것을 생각하면 거의 반토막이 난 가격입니다. 오 년 동안 힘들게 버티며 기다렸던 상승분이 모두 사라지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돌아선 것이, 재건축 기대감 하나로 버티던 단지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다른 단지들도 마찬가지여서 팔억 원 가까이 하던 아파트가 사억 원 중반까지 떨어지는 등 사십 퍼센트 안팎의 폭락 거래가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전역이 하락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어디 하나 안전한 곳이 없는 셈입니다. 경기도와 인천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서울보다 매물이 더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경기권과 인천을 합치면 수도권 전체로 이십칠만 채가 넘는 집들이 주인을 찾지 못해 썩어가고 있습니다. 가격 하락폭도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입니다. 양주 옥정신도시의 한 아파트는 육억 오천만 원까지 갔던 가격이 최근 이억 구천만 원으로 내려앉았습니다. 하락률이 무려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집값이 반토막을 넘어 그 아래로 뚫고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평택이나 남양주, 시흥 같은 곳에서도 칠, 팔억 원 하던 아파트들이 삼, 사억 원대로 주저앉으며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의 대단지 아파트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십일억 원을 찍으며 기세를 올렸던 아파트가 최근에는 육억 원 초반대에 팔렸습니다. 가만히 앉은 자리에서 오억 원이라는 거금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는 송도 국제도시의 상황은 더욱 드라마틱합니다. 최고 십사억 원을 넘겼던 초고층 아파트가 최근 칠억 원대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층이 넘는 로열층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정확히 반토막이 났습니다. 송도의 또 다른 단지 역시 십이억 원대에서 육억 원대로 수직 낙하했습니다. 송도뿐만 아니라 영종도나 남동구 같은 인천 전역에서 사십, 오십 퍼센트의 폭락 사례가 속출하며 집주인들을 공황 상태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의 기저에는 정부의 치밀하고도 무서운 설계가 깔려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에게 실거주 의무를 유예해주며 집을 팔 수 있는 판을 깔아주는 동시에 강력한 대출 규제와 자금 출처 조사로 매수 심리를 꽁꽁 얼려버렸습니다. 공급은 늘리되 수요는 억제하는 이 기막힌 양동작전이 먹혀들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부동산 감독원의 출범은 시장에 엄청난 심리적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집을 사는 행위 자체가 세무조사를 각오해야 하는 무서운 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 돈 내고 내가 집을 사겠다는데 국가가 현미경으로 내 통장을 들여다보겠다고 하니 누가 선뜻 나서겠습니까? 결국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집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줄을 서 있는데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살 마음이 있는 사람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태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가격이 하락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고가주택은 대출 규제에 막히고 저가주택은 추가 하락 공포에 짓눌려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이제 집값 상승기는 끝났다고 입을 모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앞으로 매물은 더 쌓일 것이고 급한 집주인들은 더 낮은 가격에 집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다시 주변 시세를 끌어내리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강남의 수십억 하락이 외곽 지역의 반토막 거래로 이어지고 이것이 다시 수도권 전역의 매물 폭탄으로 번지는 양상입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 또한 시장의 안정화, 즉 가격 하향 조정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만큼 당분간 이러한 흐름은 바뀌기 어려워 보입니다. 정부가 던져놓은 덫에 걸리지 않으려면 지금의 이 폭풍우가 어디까지 몰아칠지 냉정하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분위기에 휩쓸려 성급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시장의 지표들이 보내는 신호를 면밀히 분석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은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살 때가 아니라 현금을 쥐고 관망해야 할 때입니다. 내가 살고 싶은 동네의 매물이 얼마나 쌓이는지 딱 삼 개월만 지켜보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으려 하지 마시고 칼이 바닥에 꽂히고 난 뒤에 움직여도 늦지 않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판세는 이미 기울어졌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려 하지 말고 흐름에 올라타 생존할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긴 대본을 통해 현재 부동산 시장의 긴박한 상황을 짚어보았습니다. 정보가 곧 돈이고 생존인 시대입니다. 특히 부동산처럼 큰 자산이 움직이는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현명한 경제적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시장의 변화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신속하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가 양질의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혹시라도 오늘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이 계신 지역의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공유해 주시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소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생한 목소리가 더 가치 있는 정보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